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시노인종합복지관 영양사 김태미입니다. 오늘은 영양교육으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저열량 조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눈에 보이는 지방을 제거한다. 소고기, 돼지기름은 물론 닭고기 껍질, 곰국의 기름 등을 없애고 조리해야 합니다. 둘째, 기름 사용량이 적은 조리법을 쓴다. 생선과 육류는 찜, 구이, 조림의 방법을 이용하고 야채류는 삶거나 물을 이용하여 볶습니다. 셋째, 자연식품을 이용한다. 생선 통조림이나 인스턴트 식품, 어묵이나 커피 프림에는 지방이 많습니다. 넷째, 코팅 처리된 프라이팬과 냄비를 사용한다. 조리 시 기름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샐러드에는 마요네즈가 들어있는 드레싱을 자제하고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 등을 사용한다. 여섯째, 커피나 차 등엔 설탕 대신 올리고당이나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영양교육을 마치고 두부와 어린잎 채소를 이용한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 어떠셨나요? 샐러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